할렐루야. 항암 치료의 부작용으로부터 지금 완전히 자유케 되었습니다.
할렐루야.
우리 옆에 계신 우리 성도님 계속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그 부작용으로 불면증이 있었습니다. 두세 달 동안 이제 주무시면 새벽 2시만 되면 계속 깨셨던 거예요. 그래서 병원에 가셔서 수면제 전 단계인 안정제를 맞았는데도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지난주 4.35 때 지식의 말씀, 불면증에 대한 지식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집사님께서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셨고요. 안정제를 맞아도 절대로 잠들지 않았던 그 불면증의 모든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
할렐루야.
네, 또 뿐만 아니라 계속 이제 치유를 경험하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너무 기쁘셔서 이제 최근 들어서 집안일을 좀 많이 하셨대요. 근데 집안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근육통이 갑자기 찾아왔었는데 그 근육통도 주님께서 완전히 치유해 주셨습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